안녕하세요. 비디오 클래스의 하전입니다. 제가 계속 이렇게 이쪽만 이 옵션들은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여러분.
야, 오늘 주말인데 뭐 할 거 없을까? 내 소중한 주말을 지금 이렇게 보낸다고?
야, 주말에 어디 가든 사람이나 많지.
야, 나한테 주말이 너무 소중해 요즘. 나 진짜 평일에 내 모든 걸 다 쏟고 있거든.
아이, 맨유 또 졌네, 이씨.
평일에 너 뭐 컴퓨터 학원 다닌다 하지 않았어?
컴퓨터 학원 비슷한데 방송정보국제교육원이라고 나 요즘 영상 제작하고 있잖아.
영상 제작? 너 PD 하게?
조피디?
나 예능 PD도 하고 싶고 모션 그래픽도 배우고 싶고 편집도 하고 싶어. 근데 이게 다 가르쳐 주거든. 그래서 찬찬히 생각 한번 해보려고.
아니, 그걸 다 배워? 학원비가 얼만데?
내가 듣는 과정은 100% 무료. 전액 무료.
야, 그게 된다고?
이거 한 달에 40만 원 지원금도 나오고 교재도 4권인가 받았거든? 다 최신판이야. 근데 그것도 다 무료야.
뭐? 말도 안 돼. 그게 된다고?
그게 된다고?
근데 나는 영화 감독 하고 싶은데 그 학원 돈 어떻게 해?
야, 쟤 다 뻥이야. 수강료 무료해. 한 달에 40만 원 나오고 교재도 다 무료라고? 그게 된다고?
응. 거기 카메라도 무상으로 빌려줘.
그게 된다고?
나도 이런 게 있는 줄 몰랐거든? 근데 다니다 보니까 안 배우면 약간 손해인 것 같아.
그게 된다고?
돼, 돼, 돼. 너 관심 없으니까 조용히 하고. 조야, 그러지 말고 너 한번 알아보는 거 어때?
그럴까? 아, 우와.
진짜 넓다. 여기서 촬영하는 건가? 와, 여기 뉴스룸이네?
우와. 이걸 다 빌려줘?
아니, 여기서 트랜지션을 바꿔야지.
아, 좀 조용히 좀 해. 내가 알아서 하게.
이 클립 말고 다른 서브 클립 봐봐. 더 괜찮은 거 있을 것 같은데?
어? 그게 된다고?
이게 된다고!
이게 된다고!
미안하다, 야, 다시 다시.
이게 된다고? 이게 된다고? <laughs>